울사 두 가닥을 준비합니다. 중심에서 바늘이 나옵니다. 중심의 조금 옆에서 한 땀을 떠서 바늘을 길게 걸어줍니다. 얇은 빨대나 다 쓴 볼펜심을 잘라서 끼워줍니다. 바늘을 잡고 실을 바늘에 돌려줍니다. 20바퀴 돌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조금 더 통통한 롤 스티치가 만들어집니다. 돌린 실을 잘 잡고 빨대를 먼저 뺍니다. 실을 잡아당기면서 한쪽 손으로는 고리를 잡아줍니다. 동그란 모양이 되게 예쁘게 만져주세요. 중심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. 뒤쪽에서 나와서 꽃의 중심으로 살짝 고정해줍니다. 반복해서 수놓아 보겠습니다. 여러 개를 만들어서 모여 핀 벚꽃을 표현해 봅니다.